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말씀으로 신실하게 역사해 주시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일 수요일이고요. 다니엘서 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누고 싶은 말씀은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대신하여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힘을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당할 것이다. 그리고 높고 높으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라와 권력과 온 세상 여러 나라를 다스리게 될 것이다. 그 나라는 영원하며 세상에 힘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를 섬기고 따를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 싶은 원포인트는 이것입니다. 성도의 영광을 믿고 사모하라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영광을 믿고 그것을 사모하라. 여러분, 성경은 반복해서 성도의 궁극적인 승리와 영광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그와 같은 약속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지나고 있는 고통과 또 고난의 무게가 너무나 커서 그것에 압도당한 나머지 우리에게 주어질 그 미래의 영광과 약속이 전혀 아무런 소망과 기쁨과 위로가 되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 관련하여서 씨에스 루이스가 천국과 지옥의 이혼이라는 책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잠깐 고통을 겪으면서도 어떤 축복도 이 고통을 보상해 줄 수는 없어라고 단정하며 말하는 사람들에게 그것은 모르는 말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천국을 일단 얻고 나면 그것이 과거의 괴로움과 고통으로 소급해서 작용하기 때문에 그 괴로움마저도 영광스럽게 바꿔 놓는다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지상에 살았던 모든 순간이 천국으로 변하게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라와 권력과 온 세상 백성들을 다스리게 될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약속한 영광을 맛보게 될 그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손 안에 든 새가 아니라 숲속에 있는 새여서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그 생각을 바꾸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질 영원한 영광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을 더욱 더없이 찬란하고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순간으로 바꾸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는 이것입니다. 성도가 받게 될 영광을 믿고 사모하라. 이것이 여러분 성도의 소망입니다. 이 소망과 믿음 위에 오늘도 주님 안에서 신실한 믿음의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영원한 영광의 그 약속, 그것을 정말 소망하며 믿게 하여 주셔서 이 땅에 당하는 모든 고난과 고통과 비극이 사소해지고 또 작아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믿음의 은사를 우리 모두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 주실 그 영원한 영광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만들어버리는 그 믿음의 힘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연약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